어, 그래, 그래, 그래.
도철이부터 갈까?
예,
What's in my bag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러면
아, 미감 느껴.
야, 도철이 해봐.
아, 아, 네, 일단은 제 키링이고요.
도철이부터 할게요. 어, 귀엽다.
눈알이. 이거, 이거, 이거 도, 도쿄 캐릭터 무슨 지하상가?
네.
응, 응.
뭔지 알지? 거기 가면은 이, 이거 이렇게 커스텀 할 수 있다?
어.
이게 이거야.
진짜?
이렇게 뺄 수 있어.
뗄 수 있어. 아, 우와.
근데 못, 못 빼. 그 여분을 안 사와서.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걸로 이렇게 이렇게 해봤고요. 때가 겁나 탔어요. 제 가방이거든요. 얘는 제가 이렇게 큰 가방을 들고 다니는 이유는 쓰레기를 <laughs> 넣을 수 있게.
아, 종량제랑 같은 의미인 거지.
어, 당연하죠. 롱샴 거고요.
어디 건지 모르는데.
다 알아보세요.
롱샴 거고 아마 이게 겁나 큰 거예요.
어, 진짜.
제일 큰 라지 사이즈? 그러니까 애기들 기저귀 가방으로 쓰는 건데요. 네, 그래서 하여튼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제 어제 제, 제가 그 세미나 대학원 세미나 가가지고 젤리 뷔페를 차렸는데 그 흔적. 저는 이게 고고학이라 생각합니다.
아, 유물.
아, 네. 저는 이게 고고학이고요. 이게 유물이고요.
백 년 뒤에 발견될 예정이죠.
네네. 이것도 유물이에요.
진짜 초리얼이다.
저도 있습니다. 어제 마시던.
아, 어제예요?
나 이제 다 마셨어.
어,
그리고 이거는 이건 약간 노트인데요. 어, 네, 스타벅스 거예요. 이거 일본에서 일본에서 샀어요.
어, 이쁘다.
네.
근데 되게 미국 깔이야.
근데 이거 약간 재활용 그 우유팩?
감성이. 갱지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진짜?
<laughs> 죄송한데 저 갱지 취급 안 해요.
아, 죄송합니다.
왜 어제 저희가 갱지 논란 있었거든요.
갱지가 그 회색 종이야?
어, 어.
어, 그 가정통신문 뉴스.
약간 그거 물에 갈아가지고 다시 피는 거.
어, 냄새 나는 종이.
그래서 하여튼 이런 노트가 있고요. 아, 또 나왔다. <laughs>
젤리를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어제 그냥 저희 뷔페를 차려서
네.
아, 진짜요?
먹었거든요. 네, 네.
교수님까지 다 같이 나와서 먹어가지고.
그리고 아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더러운 거 아님?
젤마카세?
이거 진짜 더러운 거 아님?
아, 어, 이거 공개
좀 더러운데요?
아니, 아니 죄송, 죄송한데 발가락 안 들렸어요.
괜찮아요?
이거 압, 압박 압박 압박
아,
스타킹?
스타킹.
네.
근데 왜 들고 오셨을까?
어, 왜 가져오셨어요?
왜냐? 아니
이거 주작?
아, 야, 주작하지 않기로 했는데 사무실템 가져오면 어떡하냐고.
아니 나 추위를 잘 타요.
스마트한 척하네. <laughs> 야, 너무 얼굴 가까이 대지 말아줘. 조금 그렇다.
근데 이거 좋아요?
아, 이거 좋아요.
좋아요, 진짜.
어, 좋아.
왜요?
종아리가 이만해져. 신고 일어나면.
어, 어.
왜냐면 난 다 부종이니까.
나도 나도 부종이야.
근데 너는 안 될 거야.
어, 너는 너는 이거 사이즈가 안, 안 맞아.
너는 안 될 거야. 저, 어.
사이즈 이 사이즈 이거 강추하고요.
우와, 강추한대요.
아, 그다음 또, 또 노트 나왔는데 이거는 약간 저희 낙서장? 이어서 여기 이 대화 이제 공개되면 저희 진짜 깜빵 가가지고
에, 에, 에.
아, 진짜요? 저한테 살짝 공개 가능해요?
어, 아, 아, 망 약간 이런 거?
아,
아니 근데
아, 네,
저희 이게 저희 유행어거든요.
저게 뭔데요?
어, 아, 아 수연아 손 거 같다.
자살하는 거예요.
아, 뭐라고?
<laughs> 것 같다.
자살하는 거예요.
아, 그,
이 저 피까지 흘리는 거예요.
아, 너무 어려.
어, 어. 아, 근데 이거 진짜 강추. 이 펜.
네.
이거 진짜 강추. 이거 진짜 다이소에 이천 원에 팔거든요.
사라사 거네요. 어, 다이소에서 이천 원이면 좀 비싼데?
아, 비싸다. 아, 저 못 사요.
아니 근데 근데요.
저 거지라 죄송합니다.
아 근데요. 근데요. 진짜 이거 잘 나와.
진짜요?
아, 잘 나오고 말고 필요 없고요. 저 오백 원 이상 안 씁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아 이 이 이거 이제 아, 아 죄송 죄송요.
사라사. 어, 와, 고가템 나왔다. 디올.
응.
아, 스트로베리네요.
어, 네. 그리고 저 Music is my life여가지고 이거 없으면 안 돼요.
네, 저희는 헤드셋 없으면 못 살거든요.
어, 근데 저는 이거를 이거를
좀 내려주실래요? <laughs>
얼굴 등장하고 싶으셔서 일부러 저러시는 거예요.
어, 아, 아 죄송해요. 저 조금 또 간죽 간살이어서 사실은 아 근데 그 알죠.
근데 항상 들고 다니시는
그래서 이거 이걸로 증명할 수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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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도 많이 써가지고 이래요 다리. <laughs> 근데 저는 사실 라식을 해가지고 이거 안 쓰면 진짜 눈물 흘려요.
아, 어, 어, 어.
그래서 이거 있어.
생존템인 거잖아요, 결국에는.
네, 네, 네.
어디 거예요, 이거는?
어 리클로 거고요.
립글로우 거군요.
근데 약간 되게 아 그리고 또 이제 또 생존템이 또 나왔는데요.
립글로우 제품입니다.
전 이거 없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게 민트 사탕인데요.
어, 우와. 우와, 근데 귀엽게 생겼다.
저는 이거 진짜 하나, 하나 먹어봐. 어 맞아요.
어?
이거 하나 먹어봐.
어디서 났어? 어, 땡.
쿠팡에 샀지.
아, 쿠팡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도철 씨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 이, 이 보조 배터리 사지 마세요.
우와, 예쁘다. 네, 감사합니다. 왜요?
아 이거 생각보다 충전 빨리 안 돼요.
아, 그래요?
아, 네. 어, 오.
그리고 용량이 작아요, 이런
어디 거지?
어, 또 나왔다.
거.
어, 이거 개추라고 합니다. 어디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 노트북은 없는데 이게 나오냐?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한 일 부만 봤는데 씨는 쓰지 않을 것들을 좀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여기서
이게 주작이라면 저는 이걸 왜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주작일 리 없어요, 이 사람.
근데 근데 왜냐면
이건 진짜예요. 아, 그건 더, 아, 귀엽다.
볼펜. 근데 이거 좀 때가 탔어요.
잠깐만.
어, 예, 예, 추천? 아, 아 그리고
추천한다고요, 이걸요? <laughs> 이걸, 이거 왜 추천하시지?
꼬달리 핸드크림.
아니.
야, 진짜 이름이 꼬달리야.
여기서 추천한 거 이 볼펜이랑 이거랑 그다음 민트 사탕 세 개밖에 없는 거 아시죠? <laughs> 그러니까 나머지는 쓸데없다는 거잖아요, 지금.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는 핸드, 핸드크림인데 이거는 핸드크림인데 안 끈적여요.
추천하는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약간 약간
어, 그런 거 정말 좋죠.
어.
물 같다 해야 되나? 손에 발라봐.
애기 씨에게 테스트.
응.
어.
내 스타일이야.
근데 약간 이게 안 끈적이고 약간 물 수분 크림?
진짜
아, 진짜?
약간 어 약간
음.
어, 나 그런 거 너무 좋아. 물 같아?
약간 아 그리고 이거 진짜 이거 주작 아닌데요. 이, 이거 저 부적 있어요.
부, 어, 웬 부적이에요?
이게 그 일본 아사쿠사 도쿄 아사, 아사쿠사 갔을 때 연애할 수 있다고.
아, 아, 버리세요, 그거 당장.
얼마나 됐어요? 부적도 수명이 있잖아요.
아니 이제 일 년 돼요.
맞아. 야, 부, 오래된 부적, 오래된 부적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이제 일 년. 그리고 가방 설명서?
어?
응? 이 가방이요?
네.
와, 진짜다 이건.
와.
어, 어, 예, 이거 가방 설명서 있고요. 아, 왜냐면 또 나중에 뭔가 이 가방이 잘못되면 이제 또 롱샴에 가서 따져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아 맞네.
아, 맞네.
이, 이 가방이, 이 가방이 진품인 걸 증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언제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니까. 어, 맞네 맞네.
그래서, 그래서 그렇고, 이제, 아, 이거 다 먹었네요.
민티야?
쓰레기라는 거죠, 결국엔.
어, 저 여기서 쓰레기가 몇 개 나왔을까요? 세 개요.
오, 확실하시다.
생각보다 얼마 안 나왔네요.
어.
어머머머, 있다, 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끝이에요.
네, 그럼 도철 씨의 What's in my bag 끝내겠습니다.
없어요. 네.
<laughs> 자, 다음 타자
안 들리겠지?
저는 일단 교동이에요.
교동 씨.
반갑습니다.
어디 사는 누구세요?
교동이에요, 걔가?
저 북한에 사는 한교동입니다.
일단 이 인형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가치에 따라 값을 매기는 스타일인데, 그러니까 가치만큼의 가격을 주고 샀고요. 에이케이에이 호구인 거고요. 네, 어쨌든 가서 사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이팟까지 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안 호구가 됐어요. 저,
근데 보통 아이팟이 있어야 아이팟 케이스를 사잖아요.
전 그런 거 신경 안 쓰고요. 제 지금 현재 플리는 Raining, It's Raining을 들으면서 한 곡 듣기로 왔고요.
It's raining.
<laughs> 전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귀엽다.
네.
아니, 이어폰은 뭐야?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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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 이어폰은 뿌까 이어폰이고요.
아, 진짜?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
이것도 제가
샀어?
네. 근데 이거는 제가
아무래도.
아니야. 똑같.
뿌까 이어폰이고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 야.
이거고요.
네.
그리고 키링 조금밖에 안 들고 왔는데요. 이거는 이 가방 브랜드에서 가방이랑 세트로
가방 어디 거예요?
Fill in the Blank, 네, 거기 거고요.
아.
Fill in the Blank에서 나온 키링이에요. 이 가방이랑 세트 키링이에요.
어, 귀여운데?
원래 아니요, 따로 산 거예요.
아니, 얘가 달려서 나온 건가? 아.
그러니까 호구예요.
그러니까 같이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근데
한 호구.
나온다면서 왜 따로 사요?
그러니까 착장에 걸려 있었어요. 근데 원래 이 말고 브라운색 머리 언니도 살려다가 포기해서 한 만 얼마여서 그냥 네, 하나만 샀고요.
얼마였어? 네, 포기 잘하셨어요.
이건
안 얼마? 이거 장난해? 이게 절대 만... 아이, 귀엽다.
귀여워요.
나는 이게 달려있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세요, 다들. <laughs> 그리고 댄스에서 산 거고요.
댄스 제품입니다.
아예 귀갓길을 어.
저는 저, 어, 귀갓길에 너무 어두워서 샀어요.
맞아.
그래서 이거 누르면서 가요.
어, 아무래도 그래야 되니까.
그리고 이거는 빛 반사되는 그, 네.
어, 귀여운.
왜냐면 차에 치일 수 있구나.
키링. 네, 네, 네. 제가 또 거의 장례식 룩으로 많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거 없으면은 오해하실까봐 이거 끼고 다녀요. 그리고 제 가방이고요.
따라라.
나, 나 진짜 나, 나 한번 정리해서 다시 찍을래.
맞다. 일단은 이거는 진짜 추천드려요.
네. 왜요?
이거 제가 산지 진짜 한 이 년 넘었거든요?
뭐 어디 거야?
하이산이라고 요즘 좀 리뉴얼돼서 가방 많이 나왔는데 이건 진짜 옛날 거예요. 근데 이게 뭐냐면 백팩이에요.
어, 정말요?
어?
갑자기 개탐나. 저요. 진짜 저요.
이건데 제가 여행할 때 이거 무조건 두 개가 있거든요. 저 두 개 진짜 그때 옛날이라서 삼만 원? 또 아니 삼만 원대? 에 구매했어요.
두 개에 삼만 원.
네, 하늘색이랑 검정 색깔 해서. 근데 이게 좋은 게 여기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있고 여기 물 넣는 데도 있어서 저 여행 갈 때 무조건 이거 들고 가는데 여기 여권이나 지갑 넣고 그 다음에 이게 가벼워서 여행하면 또 쇼핑 많이 하잖아요.
헐.
이거 무조건 이런 가방 들고 다니다가 이거 펼쳐서.
약간 그 느낌이다. 몽벨 나 있는 그거.
어어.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제가 진짜 한 이 년 넘게 썼는데 여행 갈
너무 좋다.
이게 두 개에 삼만 원이라고?
때마다.
나 몽벨 하나에 씨.
근데 지금은 가격 많이 올랐어요. 이거 진짜 강추. 귀찮으니까 일단 펼쳐놓을게요.
어, 이거 진짜 괜찮다.
네, 이거 진짜 강추. 그리고 이거는 제주도 여행 가서 산 손수건이에요.
음.
귀여워요. 오늘은 고양이?
네, 왜냐면 집에 이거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것은 제 카메라입니다.
내 거 같은데?
제 카메라고요. <laughs> 이거,
어, 얘는 뭐예요? 얘 소개해주세요.
이거는 어디 갔더라?
빈.
빈, 맞아. 빈 자연사 박물관 갔다가 너무 귀여워서 산 키링이고요. 이거는 삼성 이름 몰라요. 저 그냥 샀어요. 이게 바로 켜지고 그냥 바로 찍을 수 있어서
하나, 둘, 셋.
너무 좋고요. 해상도랑 이런 필터도 몇 개 없긴 한데 어안 필터 이거 되고요. 볼록 렌즈 되고 그다음에 이런 거랑 저는 복잡하면 안 쓰는데 깔끔하고 삼성이랑 한국어여가지고 그 점이 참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귀여운 거 많이 되네요. 음. 정말 괜찮다.
그리고 바로 꺼지고 그다음에 또 카메라 좀 잘하는 제 친구가 있거든요. <laughs> 그 아이 추천으로
설마 그 김...
에에에에에 에에에 탕수육 좋아하는 친구 있거든요.
김씨, 김씨.
이게 원래 빌트인이라서 저 복잡한 거 안 쓴다 했잖아요. 이게 바로 껴서 핸드 네, 빌트인이 진짜 괜찮은 게 그냥 유에스비 포트 있잖아요.
아, 이게 진짜 천재 같아. 어떻게 빌트인으로 할 생각을? 네.
그럼 그거 끼면 그냥 바로 충전돼요.
그니까. 야, 천재다.
네, 그래서 저는 복잡하면 그냥 갖다 버리는 스타일이어서 이거 껴가지고 바로 핸드폰에 넣는 거.
옮길 수 있죠?
이거 다 구했어요. 중고로. 그래서 잘 산 것 같아요. 두 개 합쳐서 이렇게 해서 한 십이만 원?
어, 완전 괜찮다.
네, 저 잘 이렇게 카메라랑 이거까지 해서 한 십이만
어? 어, 진짜 싸다.
진짜 괜찮다.
원 정도 했고. <laughs> 그리고 이거는 핸드크림이고요.
이거 양이 왜 안 줄어?
친구가 있어요.
럭지땅.
그 북, 네, 실버 북극곰 친구가 있는데
실버, 실버.
아,
그 포비, 포비가 선물해줬는데 또 자기 등치만한 걸 선물해줘서 절대 안 줄어요.
왜냐면 이게 작년 시월인가?
네, 근데 제가 이걸 꽤 많이 바르고
에 받은 건데
아니 근데 그 진짜
모든 데에 가지고 다녔어요. 근데 이거 진짜 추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분들은 좀 작은 용량 사세요. 이거 너무 커요.
너무 커요.
그리고 저는 이거 립.
음.
이게 길다.
무슨 퍼스널 컬러가 어떻게 되세요?
저 그딴 거 몰라요. 그러니까 알아도 안 따라요.
안 주고 있는.
어,
지금 제 염색한 머리도 퍼스널 컬러에서 아주 안 맞는 <laughs> 색깔인데 그냥 괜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사가요.
아, 근데 나는 그, 그 개념 <laughs> 그거야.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다 가을 뮤트 색깔이거든요.
근데 안 맞아요, 저한테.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이 색깔이 예뻐 보여서 그냥 써요.
근데 나쁜
아, 화장품 했으니까 이어가자면 이거는 교수님이 <laughs> 출장 가셔, 해외 출장 가셨다가 수공예 제가 공예에 관심 있어서 사다 주신 건데 이게 저도 이 민키야 요즘 먹고 있어요. 이건 좀 녹차 맛이 나요.
어, 진짜요?
살짝 그, 네, 그 풀의 쌉싸름한.
이따가 한번 훔쳐봐야겠어요.
네, 드셔보세요. 이거는 헤어 오일인데요. 라도르?
이거 유명해.
네,
진짜?
응.
유명한데 저는 이거 샘플로 받아서 근데 이거 너무 괜찮아.
아니 나 근데 나 이 사이즈만 사고 싶어.
왜?
어, 그러니까 나는 이게 딱 가지고 다니기, 어.
이걸 팔았으면 좋겠어.
근데 원래 것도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긴 해.
근데 유리래.
아, 그러면 좀 힘들겠다. 근데 그냥 뭐, 그러니까 헤어
언제 쓰는 건데? 이게
드라이하고.
에센스 까먹었을 때 가지고 나왔을 때,
아, 어, 너무 필요해, 나.
근데 이게 향이 좋대.
예, 저 까먹거든요, 잘. 어, 향 이거 오스만?
맡아도 돼?
어, 괜찮아, 오스만 괜찮아. 그래서 이, 그래서 이거 괜찮아요. 그리고 막 끝에 갈라졌을 때나 머리 묶었을 때 좀 정리하고 싶을 때 이거 쓰고.
아, 어. 어, 너무, 저 너무 필요해요.
그리고 저 이거 필요해요. 제 안약이고요.
아니야?
근데 저는 이렇게 안약에 무조건 스티커 붙이는 거 좋아해요.
안고 하시고요.
저는 인생을 꾸미는 스타일이라.
주죠.
네, 이거. 이거는 친구가 스위스, 네.
우와. 야, 근데 잠깐만. 너가 이렇게 바른 거야?
아니, 아니, 아니요. 이렇게 나왔어요.
좋아?
이게 그 천연 재료로 만든 오렌지 향 엄청 나는 좋은 것 같아.
맡아도 돼? 약간 냄새 맡 맡이고 싶은 거.
어, 맞아. 어, 일주일 정도 깠는데 밖에 나갈 일이 없어가지고 <laughs> 쓰이지 못한 기운에 브랜드도 몰라요.
아,
쳐보세요. 이거 야돔, 야돔이 이게,
나도 약간 독일어?
이게 뭐예요?
마약이에요. <laughs>
이게 코 뚫리는 그런 건데 지하철 탈 때 좀 쾌쾌한 냄새 날 때가 있어요.
오! 어!
그러니까 가끔 그리고 음식 들고 타시면 좀
아, 이거 진짜야.
아, 그 사람 냄새
아, 에,
개꿀템이다.
나죠?
에, 에.
네네.
그랬을 때 그냥 혼자 이렇게 맡고 그냥 살아남는 방법이잖아요. 이게 현대인.
근데 저는 이게 인공호흡기라 생각해요.
생존템이네요.
에, 에, 에. 이건 무조건 들고 다니는 파우치. 어딜 가든.
근데 되게 조그만한데 야무지게 다 들어가 있다.
예. 그리고 이건 립스틱인데 또 가을 <laughs> 뮤트 컬러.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색을 좋아하나 봐요.
그냥 가을 뮤트 당첨 축하합니다.
네, 이거 진짜 추천해요. 색 너무 예뻐요.
뭔데요?
다운투 원 아트 저번에 말씀드렸던 건데 그래서 저는 이거를 다 넣어가지고 어딜 가든 딱 주머니에 이거 하나만 넣어도 괜찮습니다.
아, 맞네. 아니, 진짜 만능이야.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 이 파우치 정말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교수님께 감사드려요.
Shout out 하세요, 한번.
Shout out 교수님. 저 바리스타예요. 어디 나갈 때. 그리고 이거 진짜 추천.
뭐야? 어디 거야?
빗인데 다이소에서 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일단 색깔이 너무 제가 좋아하는 컬러여서 샀는데 제가 요즘 머릿결이 너무 안 좋아서 빗을 샀는데
응.
괜찮아요?
이게 너무 딱 어딜 가져가기 좋고 그다음에 뭐 뾰족하지가 않아서 주머니에 막 넣고 다니고 색깔 이쁘고 그다음에 잘 비껴.
아, 응, 응. 쿠션감이 좋네.
어, 잘 비껴.
그리고 제, 제 필수품은 이거예요, 다시.
이게 진짜 어, 어, 내가 먹는 거랑 다른 거야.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진짜 맛있어요. 좀 이따 깔게요.
어, 진짜 맛있어. 어,
네.
네, 좀 이따 후식으로 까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어, 어.
그리고 이거는 생존템.
아.
아, 어.
오늘 애기랑 논다고 해서 제 기운 빠질까봐 이거 밥 먹고 먹으려고 가져왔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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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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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거는 에어팟 케이스인데요.
뭐야? 어머, 어머. 아, 얘 사유리예요?
아, 귀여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얘랑 세트가 얘가 에어팟인데 이거가 있어요. 얘랑 두 개가 같이 나오는 거예요.
어? 여긴 뭐 들었어요?
거기는 필수품 들어있어요. 약간 제가 약쟁이여가지고 이 민트 캔디 진짜 추천합니다.
아, 약하시는구나. 어.
몽크스?
어, 이게 진짜 작고 화하고, 그다음에 이거 생리통약이나, 그리고 이거 이런 거 그냥 진통제
몽크스? 응. 어, 어,
아,
이런 거 무조건 들고 다니고, 그리고 이거 알레르기 약 있어요.
헐.
그리고 이거 진짜 이거 없으면 저 죽어요.
어, 오, 오, 오타니산?
뭔데요?
오타이산?
오타이산 맞나요?
이게 뭐야?
소화제인데 제가 소화가 잘 안 돼요.
저도, 저도, 저도.
그리고 과식을 하면 그냥 답답한데 제가 또 누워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아, 넌 안 누워있으면 안 된다고.
근데 그것은 백 일에 한 번 정도 누워있어서 역류성 식도염일 때.
근데, 근데 제가 듣기로는, 어,
근데 이거는 그냥 추천. 그러니까 저, 저는 과식하면 안 되는데 과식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음식 보면 흥분하잖아요. 저희. <laughs> 이거는 진짜 필수.
그, 이,
어, 어. 그 하는 거예요.
헐.
이건 에어팟인데 이 세대예요. 저 사 세대.
진짜 오래.
그, 근데 지금 고민 중이라면서요.
네.
그 사 세대가.
사 세대 노이즈.
사 세대 완전 괜찮아.
네, 그거 사고 싶은데 어쨌든 이거. 근데 저 이거 진짜 고 이, 삼?
아?
고이 생일 때 받은 거예요.
난 지금도 돼요?
고장나지만 않으면 쓰는 편이에요.
응, 응, 응.
그래서 이거 아직 잘 돼요.
음.
그래서 이건이에요.
아, 딱이다, 사이즈가.
네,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항상 넣고 다니고. 저 향수 오늘 못 뿌리고 나서 들고 나온 거예요, 또.
아, 근데 왜 일단 중식 먹으니까 한번 뿌려줘요.
어, 어, 어. 왜냐면 고기 먹고 이런 날이 필수인데 전 이 향 좋아해요.
뭐예요?
이레지스터블.
어.
그거예요. 그리고 이상한 거? 이, 이거 수, 말해도 되나?
응?
아, 일본 갔다가 내가 생각난다면서 사줬는데, 그러니까
어.
두더지 잡기 아니야?
너네한테 이 게임의 원리를 좀 물어보려고 가져오긴 했거든요. 아, 이거 두더지 잡기야.
오, 손 손
이걸 키면
그냥 이렇게 따라해요.
어, 맞아. 오씨.
잘하는데? 원리 안 물어봐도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걸 하잖아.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잘했어, 만약에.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지.
그리고 나서 그냥 다시 시작해.
그냥 잘한 거야, 넌.
그리고 이거 그냥 파우치, 그 가방 샀을 때 줬는데 너무 패턴 예뻐서 응, 들고 다녀.
이뻐요.
와, 뭐지?
오, 예, 예, 생리대인데 <laughs> 저 이거 무조건 들고 다니고, 이게
에에에에. 이건 너무 특이하다.
현명하시다.
일본에서 파는 생리대인데 진짜 라이너보다 작아요.
<laughs> 사이즈가 뭔데? 이게 뭔데 몇 사이즈인데?
미디움이요.
아?
근데 라이너보다 폭이 작아요. 근데 일본 생리대가 아니 아니 크 피면 똑같아요.
그러면 좀 위험한 거 아니야?
사이즈가. 이게 안에 접혀 있어.
아, 그래? 어, 괜찮다.
근데 어 근데 왜냐면
휴대하기가 괜찮다.
근데 그, 아니, 아 근데 근데 그,
언제 할지 모르잖아. 그래서 이것도 진짜 추천합니다.
네.
근데 막 성능이 좋은지 모르겠어. 근데
근데 어쨌거나 막 어 응급처치를 할 수 있어.
응급처치는 가능한 거 아니야?
어어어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이거 그냥 하나
어,
응.
딱 들고 다니면 편하다.
어.
이거보다 작으니까 차라리 이거 들고 다니고.
응.
이거 추천합니다. <laughs> 이런 거 추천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돼요, 돼요.
방향성이 아, 저 끝, 끝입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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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
끝!
이 가방이 있어요.
너네 그거 아니야?
저랑
산악대 산.
어, 근데 여기에는 지갑하고 핸드폰만 넣고 다니는 지갑입니다.
좋아요. 끝!
네, 끝!
정말 많다.
아, 너무 힘드네요.
됐어요? 제 가방은 미스치프 제품입니다.
음.
이거 그때 언제지? 그래서 이걸 팔만 팔천 원인가에 샀는데 크림에서 삼십 얼마에 팔더라고요.
음. 돈 버신 거예요.
네, 저 돈 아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네, 크림 보면서 희죽희죽 거릴 때 많아요.
우선 손수건. 정말 손수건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땡땡이. 저도 이거 제주도 가서 샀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진짜 없으면 안 되는 보조 배터리. 왜냐면 제가 핸드폰 작은 거 쓰니까 <laughs> 이게 집에서 나와서 약속 장소에 도착하면 배터리가 이미 삼십 퍼센트가 되어 있어요.
네. 응. 뭔 말인지 알아요.
그래서 이거 없으면 안 되고, 이거가 그, 이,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뭔지 알지? 이 긁힌 게 너무 싫어서 이런 번개 장터에서 옛날에 <laughs> 이거 주문 제작할 수 있는 데에서 이걸 주문 제작에 맡겼고, 얘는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인가 쓰던 애여서 너무 꼬질꼬질해요.
응. 응. 에, 에. 네. 이렇게 됐군요, 이 아이가.
근데 이게 지금 안 파는 거여서 뭐 할 수가 없어요.
헐. 저도 보조배터리 들고 다니던 시절에 이거 진짜 많아요. <laughs> 이렇게 된 거지.
너무 더럽고 그거. 그리고 이거는 에어팟인데 이건 에어팟 사예요.
귀여워요. 아, 부럽다.
안에 너무 들어서 공개할 수 없지만, 근데 아직 에어팟 사가 케이스가 이쁜 게 안 나와가지고.
아, 진짜 노이즈 캔슬링 버전인가요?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옛날 옛날에 산 에어팟 케이스인데, 아니 그냥 케이스인데 응, 딱 들어가서 일단 이걸로 쓰고 있어요.
딱, 딱 들어가네요. 귀여워요.
근데 바꾸고 싶어요.
도착고.
그리고 이것은 지갑입니다.
우와.
이거는 퍼피 북클럽 거고요.
아, 아, 네. <laughs> 아, 네.
<laughs> 그리고 이거는 샬롬 클럽 키링들입니다.
키링?
근데 얘도 너무 더러워졌어요. 아, 그리고 제 카드 꼬라지.
아, 아, 아. 예, 예, 예.
어.
어, 어.
<laughs> 정말. 근데 재발급 받기 귀찮으니까 그냥 전 살고요.
네.
아!
음, 짱나네.
근데 돈은 없거든요?
<laughs> 그냥 가지고.
돈은 없고 이게 주거래 그것도 아닌데 그냥 들고 다녀요.
저 교동카드 사고 싶어요. 저한테 있...
있어?
아니, 없어요. 저 이거 있어요.
뽑아줄? 전 이거.
저 북한에 사니까 제일 가까운 곳에.
어, 이거.
예, 예.
아, 그리고 저, 어, 이건 아무것도 공개할 수 없지만 저 면허 있어요.
어, 어, 어. 음.
어, 손도 못생겼어, 심지어. 아, 그냥.
에, 에.
어.
<laughs>
<laughs> 그리고 아, 전 이 핸드크림을 추천합니다.
우와, 이것도 대용량이네요.
네, 이게 제가 엄청 많이 찾아봤거든요. 왜냐면 저는 손이 진짜 건조한데 냄새 나는 것도 싫고 끈적거리는 것도 싫어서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카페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이게 필수템이래요.
네. 음. 음.
물론 저는 카페에서 일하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샀는데 이게 이만 원이 좀 넘었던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근데 저는 핸드크림에 이만 원 써본 적이 없어서 좀 손 떨렸는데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용량이 많으니까. 네.
그래서 비싸니까 더 자주 쓰게 되는?
아,
왜냐면 추천합니다. <laughs> 떨떠름. 아, 그리고 어? 없어. 하얀 파우치인데요.
파우치. 우와.
깜짝이야. 아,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하이라이터예요. 왜냐면 저는 좀 하이라이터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아니, 제가 최근에 디올 걸 사서 그거가 지속력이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쓸 일이 없긴 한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들고 다니고.
음. 음. 음.
근데 이거 진짜 가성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심쿵 피치입니다.
어.
그리고 아 저도 민키어가 있어요.
네, 무조건이죠.
왜냐면 어, 네, 좀 추구미를 <laughs> 담았고요.
좀 와일드하고 쿨하신 분인가 보다. 네.
이거 이거 뷰러.
네.
어, 이거는
저 이거 쓰, 써보고 싶어요. 어, 제가 등장?
어디 거지? 네이밍 건데요.
<laughs> 네.
이 네이밍 쿠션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나쁘지 않은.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laughs> 쿠션 좋고 나쁜 걸 잘 몰라요.
둘 중에 하나는 죽는 거야.
그냥 남들이 좋다 그러면 좋은 거예요.
이게 좋다고 하던데요?
그럼 좋은 건가 봐요.
네.
좋은 거래요.
응.
네. 근데 최근에는 제가 파데로 갈아타가지고 이건 그냥 수정 화장용으로 들고 다니고요.
아, 네.
아, 그리고 제가 또 하이라이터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애교살이에요.
아, 네, 저도 그 제품 써요.
음. 그래서 이거를 들고 다니지만 사실 그렇게 잘 쓰진 않아요. 왜냐면 저도 수정 화장 안 하거든요.
음.
모르는데 그냥 유명한 거 보고 샀고요.
네, 네. 저도요. <laughs>
근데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막 지속력이 안 좋다고는 하는데 그럼 다시 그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음. 네, 휴대성이 좋아서 저도 파우치에 넣고 다니는 게 딱 좋아요.
어, 맞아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꼬리빗인데 이거 중학생 때부터 쓴 것 같아요.
귀요미. 그런 템들이 있죠.
원래 왜냐면 꼬리빗이 한 번 잃어버리면 그냥 잃어버리는데 안 잃어버리면 진짜 백 년은 쓰잖아요.
음. 네.
근데 뭐 아무튼 파우치 끝이고요.
네.
그리고 아, 저는 카메라 두 개 가져왔거든요.
아, 권이 또 주장하시려고.
아, 이 키링을, 아, 이것도 이야기가 있어.
무슨 이야기죠?
제가 옛날에 어떤 남자들을 좀 좋아했었는데 그때 막 전시도 보러 다니고 그랬, 제가 진짜 좋아하던 작가님이 있어요.
네. 아, 네.
근데 그때 산 건데 사 년 동안 썩혀두다가 이제 근데 좀 안 같지 않아?
음. 이제야. 음, 음.
그러니까 안 같지.
그러니까 일코가 가능한.
<laughs> 어, 왜냐면 이제 나는 그분이 어떻게 지내시는지 잘 모르는데 남들이 봤을 때 어머 저분 저 사람 좋아하나 봐.
아,
아, 뭐 진짜들만 알아보는 거지.
그러니까 진짜들은 알아보는, 어.
그냥 고양이니까 고양이 고양이 해줬고요.
음, 귀엽다.
캐논, 아니 그러니까 캐논이란다. 니콘 거와 애기씨 지금 조명.
음.
금방 끝낼게요. 그리고 에스디카드 리더기 들어있고요.
네. 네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그때 제주도에서 맞아.
너무 귀여워요. 네, 아.
파나소닉, 아 진짜 짜증나. 그냥 내가 싫어.
근데 티 안 나요.
은근 잘 모르겠지?
네, 잊어, 잊혀져서 그런가?
어, 그냥 내 기분만 더러웠던 거고.
그치만 이것을 얻게 되었으니까.
어, 괜찮아요.
네.
그냥 사랑해주기로 했습니다.
아, 아, 네, 뭔지 알아요. 이 파우치. 뭐가 들어있죠?
여기는 제 립 파우치인데요. 근데 이게 완전 허벌이어가지고 이걸 안, 이렇게 안 하면 가방 안에 다 흩어져 있어요.
맞아요. <laughs> 네. 오므라들지가 않아요, 더 이상.
음. 오늘 립을 좀 많이 마셨어요. 왜냐면 아, 저 립밤은 이것만 쓰거든요. 외출 시에는 무조건 이것만.
거치고. 어.
왜냐면 이게 진짜 냄새도 시원하고 저한테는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막 엄청 보습이 좋은 건 아닌데 안 끈적끈적거려서 좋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아, 가을 뮤트시네요. <laughs>
근데 이게 엄청 핑크야.
그래?
엄청 핑크여서 그래서 사실 이것만 바르면 얼굴이 큰일 나요.
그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 네.
그래서 무조건 얘랑 세트로 같이 발라줘야 되고요.
음. 어.
그래서 얘만 봤을 때는 아마 가을 매트가 아닌데 세트로 봤을 땐 가을 매트들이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하나 샀고요. 어, 이거는?
어, 삐까번쩍하시다. 새로 사셨나봐요.
<laughs> 얘는 최근에 새로 샀습니다.
우와.
Thanks It's Mac 이 컬러고요.
오. 와.
이렇게 <laughs> 생겼어요.
진짜 가을 뮤트 컬러네요.
어, 근데 얘가 펄이 들어가 있어서 바르면 반짝반짝해지고요.
음.
그리고 얘는 산지 꽤 됐는데 또 살 거예요.
어, 그 정도로 마음에 드세요?
이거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이어서 가을 매트분들 추천드립니다. 살짝 이런 색이거든요.
어, 우와, 진짜, 진짜 가을이에요.
이게 진짜 가을이에요. 근데 이거에 비해서 확실히 얘는 살짝 이런 느낌?
아, 전 약간 이런 느낌 쓰.
이런 느낌 좋아해요?
네, 네.
음. 근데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예쁘시다. 오케이, 오케이.
뭐 이 정도? 저 진짜 별거 없어가지고.
오늘
음. 자, 그럼 뭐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더 없나요?
네, 저 없는데요?
음.
아, 이거, 이거 롱다리 키티인데요.
키링 자랑해주세요. 어머, 어머, 너무, 너무.
어, 너무 야한가?
안 돼? <laughs>
롱다리 키티인데요.
네.
얘도 좀 많은 경험을 해가지고 맞아.
네. 경험이 중요해요, 사람한테.
뭐 이 정도입니다.
역시 잘 성장했네요.
네.